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양푼입니다. 두 번째 영상으로 찾아뵙는데요. 콘티넨탈 타이어 체험단 발대식 영상이 궁금하신 분들은 위에 링크를 클릭해 주시고요. 오늘은 기대하고 기다린 콘티넨탈 타이어 ProContact TX 타이어를 장착하는 날입니다. 자, 타이어 장착점은 콘티넨탈 타이어 공식 대리점인 광주 타이어랜드 서구점입니다. 자, 그럼 기대하고 기다린 ProContact TX 장착점으로 가시죠. 가시죠.
다리로 표현을 하면 오다리가 있고 뭐 조금 모여있는 다리가 있고 막 그렇잖아요.
네.
근데 그 오다리랑 이런 걸 보게 되면 사람 신발 밑창이 조금 틀리게 달아지잖아요. 자동차도 똑같아요. 뼈로 구조가 되어 있고 부싱이 연골이라고 생각을 하면 조금 방지턱이라든지 맨홀 같은 충격에 의해서 얼라이먼트가 조금씩 틀어지게끔 되어 있어요. 차량의 보호를 위해서. 그러면 alignment를 보지 않게 되면 타이어가 편마모라든지 아니면 핸들 쏠림이라든지 아니면 뭐 단차 마모 등 이런 게 생길 수가 있습니다. Alignment를 봐야지만 조금 타이어의 수명도 길어지게끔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주기적으로 봐주는 게 좋아요. 그래서 자동차 매뉴얼상에 보시게 되면 만에서 만 오천 킬로미터 정도의 alignment는 한 번씩 체크해주게끔 권장 사양으로 등록이 되어 있어요. 육 개월에서 한 일 년 정도 숙성 기간을 해준 타이어가 조금 더 기름기가 빠져서 좀 더 그립력이라든지 그 다음에 마일리지라든지가 다 잘 나옵니다.
예.
그래서 저희 수입 타이어는 보통적으로 물건이 컨테이너 박스에 실려가지고 들어오는 데까지 육 개월에서 일 년 정도 소요돼요. 그래서 어느 정도 숙성 기간을 거친 타이어들이기 때문에 굳이 길들이기는 필요 없으시고, 어, 대신에 뭐 극가속, 극감속, 공기압 체크, 얼라이먼트 체크, 위치 교환 등을 잘 해주시면 기존에 쓰셨던 수명보다 조금 더 오래 쓸 수 있는 게 이제 타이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제가 장착한 타이어는 ProContact 티엑스라는 타이어고요. 제조 국가는 예, 루마니아고요. 자, 타이어 생산 연도는 십팔 년도고요. 예, 사십삼 번째 주에 생산이 되었습니다. 자, 타이어 사이즈는 이백사십오에 사십오에 알 십팔. 예, 이거는 구십육이라는 뜻은 타이어의 하중을 이야기하는 거고요. V는 이 타이어의 최고 속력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고무 재질은 약간 말랑말랑한 재질 같은데요. 자, 타이어의 트레드 부분을 보시면 다른 타이어와는 사뭇 좀 다른데요. 자, 타이어 가운데 부분에 톱니바퀴 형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앞으로 콘티넨탈 타이어 ProContact 티엑스란 타이어를 가지고 다양한 주행을 할 텐데요. 제가 느끼는 여러 가지의 느낌을 유튜브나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ProContact TX 타이어 다음 영상도 예, 기대해 주십시오.